아, 지금 보시는 모델은 eqs 사오공 에이엠지 플러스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저 이게 바로 노틱 블루예요. 카본사이트 블루보다 조금 더 진하고 약간 데님 블루 느낌 나서 되게 좋기도 한데 검정색보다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는 모델이 사오공 에이엠지 플러스고 보시면 이렇게 디퓨저도 들어갔고요. 이거 뭐 빨리 출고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화 주시면은 블랙 시트로, 블랙에 블랙 시트로 이제 다음 달에 출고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하이퍼 스크린 있죠? 하이퍼 스크린 들어간 옵션으로 최대한 뭐 다음 달에 제가 빼드릴 수 있거든요. 검정색에 검정색 시트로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eqs 사오공 에이엠지 플러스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죠. 아무래도 기다리시는 것보다 안 기다리실 수 있도록 제가 다음 달에 빼드릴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. 일월달 블랙에 블랙 일월달 출고 가능합니다. 뭐 다른 것도 괜찮으시면 다른 것도 안내드리고요. 연락 주세요.